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셀트리온 한번 봅시다. 얘가 지금 심상찮거든요. 뭐 지금 계속해서 쑤셔주고 있잖아. 뭔가 모르게 계속해서 쑤셔주는데 이것도 뭐 넥스트레이드로 뭐 갑자기 뽕 하고 쑤신 게 아니라 거래량 봐봐요. 진득하게 빵 먹고 나서 지금 푹 빠졌잖아. 그래서 아래쪽에 빠진 거 다시 이거 거래 흐름을 조절하고 있잖아. 그러면서도 분봉으로 봤을 때 뭔가 어느 정도 일정 부분에서 지탱을 하면서 뭔가 이렇게 촥 하고 눌러주고 있잖아. 이런 차트가 나오면 분봉상으로도 이렇게 솟는 이제 그림이 나올 거고, 지금 현재 오늘 시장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이걸 버티는데 좀 어느 정도 올라오면서 마무리를 할 것 같은데, 진짜 한 18만 원은 지금 가면서 마무리가 될 수도 있어요. 요 구간 해가지고 아마 한 18만 원 이상에서 마무리가 된다고 하면은, 나 솔직하게 이야기할까요? 얘 월요일날 풀매수해도 돼요. 지금 시장이 진짜 안 좋거든요. 뭐 ABL바이오 같은 올라갔던 바이오들이 다 작살이 났어요. 특히 삼천당제약 봐봐. 팍 하고 떨어졌잖아. 그러면서 뭐 HJ중공업이다, 뭐 현대힘스다, 현대미포다 다 빠지고 있거든요. 시장이 그냥 개 작살이 나고 있는데 이 정도면은 셀트리온은 진짜 뭐 오히려 올랐다 정도로 보셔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막 이거 막 그렇게 크게 걱정을 하시거나 뭐 그럴 이유는 없을 것 같고요. 뭐 그냥 알아서 올라간다 정도만 생각을 해도 될 것 같은데. 야, 얘는 세긴 세다. 세긴 센데 뭐 문제는 그런 거지. 지금 시장 자체가 그렇잖아요. 시장 자체가 개판이 났잖아요. 그런 개판난 시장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는 거야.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은 셀트리온이 안 올라간다, 셀트리온이 안 좋아서 안 올라간다가 아니라 오히려 지금 시장 안 좋은데 이 정도 버틴다? 만약에 18만 원까지 올라간다? 힘 정말 세다, 뭐 하나 있다라고 하면서 18만 원 넘어서 매수하면 될 것 같아요. 형님들 지금 셀트리온 보고 있으신 형님들, 반도체 아저씨는 18만 원 넘어가면 풀매수 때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형님들도 같이 매수를 때려도 될 거예요. 물 타실 형님들은 그때 물을 타시고요. 18만 원 사서 니 얼마에 팔려고 그러는데 얘 지금 이 거의 18만 원 연중 고점인데 말이 되냐라고 할 수도 있는데, 아니에요. 지금 18만 원 요 라인이잖아요. 그러면은 뭐 적당히 또 올라가고 또 받고 받쳐지고 또 받쳐지면 아마 뭐 20만 원도 좀 낮은데 솔직히 더 위쪽까지 보이거든요, 솔직히. 그래서 지금 당장에 진짜 진짜 거짓말 한 개도 안 하고 얘가 안 좋다라는 생각은 진짜 아예 안 들거든요. 그러니까 막 그렇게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알아서 움직이는 그림이 나올 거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반도체 아저씨 이런 거 안 틀리니까요. 아시겠죠? 내가 영상에서 매수하면요, 셀트리온 매수했다고 할 테니까 그때도 형님들 그때 물타기 좀 하시고요. 저 위쪽에 물린 형님들, 여기 물린 형님들, 여기 물린 형님들. 그 다음에 내가 촥 올라가가지고 매도를 해야 되잖아. 그럼 내가 매도했다라고 영상을 찍을 테니까 그때 팝시다. 안 그러면 내가 문자로도 형님들께 안내를 해드려요. 문자로 보내드릴게. 셀트리온 매수 18만 넘었을 때. 안 그러면 셀트리온 매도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릴 테니까 내가 그때 사고 팔거든요. 그때 매수하고 매도해도 되고요. 뭐 반도체 아저씨 주식 잘해요 형님들. 셀트리온 뭐 올라간다 했을 때 기깔나게 올라가고 지금 다시 쑤셔지고 있고, 사실 이제 급등 갑자기 팍 올라갈 것 같던 게 이 계속해서 저점을 올리고 있고, 분봉 차트도 그렇고요. 그래서 오늘 18만 원까지 올라갈 것 같은데 만약에 올라가면 월요일날 풀매수 할 거니까 그런 것들은 내가 영상도 찍고 아마 문자로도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뭐 크게 걱정하지 말고요. 반도체 아저씨 주식 잘해요. 그건 다 알잖아. 그러니까 그냥 받잡아 갔어. 나 이런 거 안 틀려. 알잖아요.
나는 이게 자랑이 아니라요. 나 일단 주식 매매를 할 때는요, 거의 대부분 영상을 찍는 종목들이잖아. 그리고 영상 찍고 형님들한테 이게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는 종목들이에요. 그냥 단순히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형님들께, 우리 구독자 형님들께 실제로 내가 매매하는 종목들, 그리고 영상 찍고 이거 좋다라고 이야기하고 나서 확실한 타이밍에 들어간다고요. 뭐 예를 들어가지고 지금 이게 다 고수익이 나오는 게 뭐 전부 다 영상을 찍은 거야. 아니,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옛날 내 반도체 아저씨 영상을 봐봐. 두산퓨얼셀 4월 달부터 내가 이재명 형님 애지간하면 대통령 될 거고 그러면 올라갈 거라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이재명 정부는 민주당 정부고 노동자 인권법을 강화하기 때문에 로봇주들도 세게 올라간다고 그랬었고, 그 다음에 또 뭐라고 그랬어요? 방산주는 뭐 지금 현재 푸틴이랑 계속해서 이거 전쟁 절대로 안 끝날 거고, 우리나라도 뭐 계속해가지고 트럼프 대통령 되면은 뭐 방위비니 뭐니 하면서 자유국방, 자주국방 이런 소리 나오면서 방산주 계속 올라간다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또 내가 뭐라고 그랬냐면은, 그러면서도 결국은 미국이 대처 불가능이라고 생각하는 반도체 주식은 애지간하면 올라간다고 들고 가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뭐 그러면서 반도체도 올킬 내고 있고, 그러면서 내가 또 마지막에 바이오를 밀 때 뭐라고 그랬냐면요, 애시당초에 바이오라는 테마 자체가 문재인 대통령 때 처음 만들어졌고, 어떻게 보면 민주당이 정권 잡는 데 있어가지고 거의 시그니처 같은 주식이 바이오라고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을 들어갔어요. 그리고 내가 들어갈 때는요, 뭐 형님들한테 뭐 조용히 몰래 들어가서 나중에서 짜라잔 내가 샀습니다 뭐 이런 게 아니에요, 형님들. 4월 달에 보시면요, 내가 영상 또 찍고 했던 종목들이야. 보시면은 4월 달 막판에 4월 17일 날 나 그냥 펩트론 들어갔어요. 펩트론 아까 보시면은 거의 100% 이상 수익이 나왔죠. 이거 언제부터 들어갔었냐 하면요, 영상 자체는 여기 8만원 할 때부터 찍어서 3월 달에.
그러다가 4월 달에 보시면은 내가 뭐 아주 아래 지점도 아니야 보시면은 그냥 보자. 4월 달에 어디냐? 4월 달에 이때 들어갔어. 이때. 예. 이때 들어간 거예요. 이때 15만 원 할 때 들어간 거예요. 이 밑에서도 샀는데 내가 막아 끼워가지고 한번 팔았어. 그러고 나서 다시 쳐졌다가 받쳐지는 부분에서 4월 달에 딱 들어가서 쭉 올라간 거야. 그러면서도 하한가 갔을 때 아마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예전 내 펩트론 영상 봐요. 이렇게 하한가 갔을 때 나 혼자서 이거 개미 털기입니다, 형님들. 이런 데서 털리면은 등신되는 겁니다 했는데 그러고 나서 쫙 올라간 거야. 얘 역대 고점에 고점 치잖아요. 그러면서 같이 들어간 거 밑에 뭐 보여요? 삼성전자. 삼성전자 54,800원에서 물 탔는데 내 삼성전자 평단이 55,000원이야. 그러면 뭐 삼성전자 같이 들어간 거 보시면요. 4월 달부터 하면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죠. 그냥 팍 하고 올라갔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결국은 주식에서 스토리도 보고 차트도 보고 뉴스도 보고 결국 이러한 주식의 흐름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사실 흐름을 보고 확실한 종목이라면 이렇게 흔들는 거에 안 흔들리기만 한다면은 멘탈만 지켜진다면 결국은 수익을 본다라고 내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랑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흘러가요. 그러면서 보시면 4월 달에 두산퓨얼셀 들어갔다. 삼천당 제약도 들어갔다. 이거 결국은 삼천당 제약도 지금 어마무시하게 고점 뚫어가고 있는데 4월 달에 이때요. 다 죽어갈 때. 4월 며칠이냐? 4월 20일이죠. 4월 22일이라면 한 이쯤 될걸요. 그렇네. 이때 다 죽어갈 때 들어가가지고요. 다 죽어갈 때 들어가가지고 쭉 하고 고점 뚫고 그리고 나서 떨어지는 거 멘탈 지켜라 더 올라간다고 진짜 고점 뚫는 거잖아. 나 평소에 이거 30만 원 이상 간다고 하는데 28만 8천 원까지 갔잖아요. 아마 이거 30만 원 넘게 정리가 될 거예요. 요런 것들 그냥 형님들한테 공유를 해드려요. 뭐 이거 별거라고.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얼마든지 공유해드려요. 형님들은 요거 그냥 기계적으로 따라만 하셔도 돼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형님들이 이거 스토리 라인 보고 뭐 이거 보고 뭐 차트 보고 그 다음에 뉴스 보고 공시 보고 이럴 시간이 어디 있어. 나는 솔직히 이게 직업이야. 나는 증권회사 애널리스트고 솔직히 말해가지고 회사에서 앉아있으면 알아서 정보가 기어 들어오는 거고, 그러면서 아침에 남는 시간에 영상 찍어가지고 형님들 영상 찍는 종목들 내가 매매하는 종목들 형님들께 알려드리고, 그리고 요렇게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형님들께 요거 매매하는 거 공유해드리는 거예요. 형님들도 받아가세요. 수익이 그냥 수익이 나오는 게 아니라 고수익이 나와요. 고수익. 아까도 보여드렸듯이 그냥 100% 넘는 게 그냥 디폴트 값처럼 나와요. 바이오를 누가 지금 보시면요. 80%, 90%, 100% 이렇게 들고 가겠어요. 나 말고 없지. 바이오 올라간다 올라간다 했는데 바이오 섹터를 이야기하는 사람 없이 전부 다 뭐 지금 기껏 해봐야 뭐 로봇 정도, 뭐 해봤자 반도체 조금 먹은 정도지. 이런 것들이 결국은 스토리와 차트와 시장을 다 봐야지 나오는 것들이니까.
이런 것들이 얼마든지 공유해드려요. 뭐 그렇다고 내가 옛날부터 음습하게 들어갔네? 아니죠. 바이오 무조건 간다고 하고 지금 또 반도체 아저씨 주력은 바이오 주들이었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뭐 얼마든지 공유해드릴게요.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지금 계속해가지고 주식판은 돌아가고 있고요. 솔직히 말해서 코스피 지금 4월달에 비해서 많이 고점인데 먹을 게 있을까요? 라고 하는데, 아, 반도체 아저씨는 고점에서도 들어가서 먹지. 뭐 예를 들어서 보여드릴까? 나 최근에 들어간 게 뭐가 있냐면요. HJ중공업 있어요. HJ중공업 지금 보시면요. 나 밑에서부터 샀습니다. 아니에요. 그냥 이 부분 누가 봐도 꼬리를 먹고 위로 세게 치고 올라가잖아요. 여기서 들어간 거예요. 이거 다음날 들어간 거야. 금요일날 9월 5일 해가지고 24,500원이죠. 요 라인이거든요. 요 라인. 25,000원이 여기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들어가서 쭉 올라갔다 개미 한번 틀고 쭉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면서 개미 한번 틀고 지금 받쳐지죠. 아마 이거 더 고점으로 올라갈 거예요. 반도체 아저씨는요. 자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확실한 것들이 중요한 거예요. 결국은 내가 보는 가격대에서 출발을 하더라고. 결국은 내가 확실하게 보니까 멘탈 지켜가지고 가기만 하면 되고, 여기에 대한 것들은 형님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반도체 아저씨 다른 영상을 보든지 과거 영상을 보든지 한번 봐봐. 이런 것들, 와, 이 새끼 진짜 장난 아니네, 이런 것들 보일 거예요. 이런 것들은 형님들께 공유하면서 매매를 하는 거거든요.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세요. 얼마든지 공유해드려요. 들고 가셔서 우리 형님들 수익 나셔서 멘탈만 잡는다면 뭐 아무 문제 없습니다. 대신에 반도체 아저씨는요, 다른 것들 집어치우고 그냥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이걸로 나는 유튜브 수익 좀 잡아가지고요. 이걸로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 좀 돕고 있습니다. 그래, 나 주식 수익은 잘 나와. 주식 수익은 잘 나오는데 솔직히 주식 수익은 제가 애가 셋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우리 마누라가요, 솔직히 이 수익 잘 나는 것들 전부 다 들고 가요. 뭐 내 돈도 있겠지. 그냥 내 수익 내 용돈 정도 하는 거랑, 그 다음에 형님들이 구독, 좋아요 눌러준 이 유튜브 수익으로 나는 매주 주말마다 이제 봉사활동 가거든요. 요즘에 정권이 바뀌어서 그런지 예산도 줄었다 그러고 그래가지고 안락사를 진짜 많이 시켜요. 하나라도 좀 살리려고 주말마다 뭐 애들이랑 같이 봉사활동 가서 우리 애들 힘들다 하면 그냥 펜션에 어디 던져놓고 나 혼자서 봉사활동 가서 강아지 하나라도 좀 살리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 좀 도와줄 수 있게 구독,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그리고 형님들 구독, 좋아요 누르고 내 예전 영상 보시면은 반도체 아저씨에 대해서 또 확신도 들 거고, 그러다 보면 형님들 또 수익도 보는 거고 그런 거니까. 이거야 뭐 수익은 그냥 기계적으로 따라한만 하셔도 나올 거예요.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대신에 나는요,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요. 유튜브 수익이나 좀 잡힐 수 있게 해주세요. 나는요, 내가 이 매매하는 것들이 사실은 제가 샀던 것들입니다. 자라잔, 비밀스러운 것들입니다. 자라잔이 아니에요. 실제로 스토리 보고 뭐 보고 해가지고 확실한 지점에서 들어가는 것들. 그리고 이 확실한 지점에서 확실하게 털고 나와서 고점에 고점에 가는 것들. 형님들께 공유를 해드리는 거예요. 알고 있는 정보들도 결국은 확실한 타이밍이 아니면은 실패할 가능성이 크니까요. 이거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문자 보내주세요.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요. 반도체 아저씨 옛날 영상들 봐보시면서 멘탈도 잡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반도체 아저씨 유튜브 수익 많이 잡혀가지고 유기견센터 강아지들은 좀 도울 수 있게 해주세요. 자, 형님들, 요즘 시장 진짜 좋은 시장이거든요. 진짜 멘탈만 조금 붙잡으면요, 더 위에 더 위에 거 먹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발 좀 잡아갑시다, 형님들. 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형님들 기계적으로 따라만 하셔도 수익은 나올 테니까 멘탈 잡아가면서 수익 한번 만들어 봅시다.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아, 그리고 자, 오늘 이제 시황이라든지 종목 마무리 한번 해봅시다. 우리 형님들 진짜 이거 진짜 중요한 거다. 이것만 봅시다. 그러면은 일단 그 전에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일단 문자만 남겨주세요.
야, 근데 오늘 시장이 지금 작살이 나고 있네요. 아니, 어제 미국장도 많이 빠지기도 했고 비트코인이 지금 작살이 나버리면서 11만 불을 그냥 가감없이 깨버리고 지금 못 올라가고 있고, 미국장이 약간 엔비디아가 그냥 보합했다 정도뿐이지 나머지가 그냥 다 박살이 나버렸거든요. 테슬라가 4% 빠졌으니까 뭐 그러다 보니까 지금 다 박살이 나 있는 상태라 가지고 아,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야, 이렇게 대놓고 그냥 빠그라질 줄 몰랐네요. 코스피 지금 하락 종목이 763종목이 거의 다 하락하고 있다고 보면 돼요. 거기에다 코스닥은 와 <laughs> 1300종목 하락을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와, 오늘 난 그래도 바이오가 좀 그래도 버텨준다라고 보고 있는데, 그래 바이오도 조금 힘들어지고 있고, 그래가지고 잘 버텨주던 애들도 무너지고 있고, 심지어 계속해서 올라가줘도 온코닉 테라퓨틱스도 결국은 조금 살짝 밑으로 바틀리고 있고, 뭐 그런 상황이네요. 뭐 여기에다가 지금 오늘은 지금 로봇주도 어제 조금 올라와줬는데 그냥 위아래로 또이또이 움직이고 있고, 뭐 지금 뭐 올라가는 게 없네요. 뭐 이럴 때가 제일 힘들긴 하지, 솔직히 이야기해가지고. 하락장이잖아. 하락장에서는요, 이게 하락장에서 흔들어 버리면은 이게 어떤 생각이 드냐면은 이게 시장이 잘못된 건데, 아까도 봤잖아. 시장이 졸라 빠지면서 시장이 잘못된 건데 내 종목이 잘못되었다라는 생각과 이런 것들이 마에 끼어버리거든요.
지금 봐봐. 지금 코스피 2% 가까이 빠지잖아. 코스닥이랑. 이게 우리 잘못이 아니라 시장의 잘못인데 지금 이게 시장은 2% 빠지는데 내 종목은 3%, 4% 이렇게 빠진다고 와, 내 종목이 잘못됐다 하는 그런 그건 아니란 말이에요. 제일 좋은 거는 결국은 멘탈이에요, 멘탈. 멘탈이에요. 멘탈을 잡아가면서 결국은 내 종목 시장 회복하는 거 뒤집겠다라는 이 마인드를 가져야 돼요. 하락장에서 솔직히 말해서 다 빠지잖아요. 거의 시장 자체가 2%씩 빠지는 이런 마이너스 2%씩 빠지는 이런 하락장에서 마이너스 2%씩 빠지는 이런 하락장에서 와, 내 종목 떨어진다고 해가지고 괜히 멘탈 털려가지고 팔잖아요. 그렇게 돼버리면 생각보다 이러한 급진적인 하락장은요, 한 방에 뒤집어 버리면서 빡 하고 올라가면서 시장에 애매한 것들이 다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진짜 후회할 일이 생길 수도 있어요. 앞에서도 이야기했잖아. 그래가지고 결국은 멘탈 지켜가면서 가다 보면은 결국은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는 것들이 보여진다고. 이렇게 올라가는 것들이 결국은 나올 거니까 반도체 아저씨 믿고 그냥 들고 가라고. 지금 보고 있는 영상 속 종목들. 반도체 아저씨도 졸라 물려요. 지금 졸라 빠져요. 지금 대가리 졸라 아파요. 뭐 지금 방금 캡처를 한 건데 봐봐. 반도체 아저씨 주력이라고 이야기하는 것들. ABL바이오, 펩트론, 유한양행, 뭐 삼천당제약 이거 다 빠지고 있잖아 지금. 뭐 여기에다가 뭐 한 개 더 이야기 해드릴까요? 내 졸라 쪽팔린 이야기인데 HJ중공업 내 애지간하면 여기 박스권에서 놀 거고 이거 안 빠진다고 그랬어요. HJ중공업 여기 이 위쪽에 있는 요 구간과 여기 있는 이 갭 구간에서 안 빠진다 그랬어요. 근데 오늘 지금 5% 빡 빠지면서 지금 나 겁나 쪽팔린 상태예요. 그래도 지금 뭐 보면은 이 아래쪽 라인 지지하고 있고 시장 하락에 비해서는 괜찮다라고 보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떨어지면 사람이 멘탈이 흔들려서 아씨 어제 팔걸 엊그저께 팔걸 그러면서 그냥 갖다 팔아버린단 말이야. 안 그래도 된다고요. 생각보다 이런 것들이 금방 회복을 한다고요. 진짜로 제일 중요한 건 뭐라고요? 우리들의 멘탈이에요, 멘탈. 해가지고 이 멘탈을 잡아가면서 그래 하락장이니까 그렇지 라고 하고, 뭐 결국은 나도 사실은 뭐 이렇게 빠져봤자 앞에서도 말했듯이 아직까지 고수익을 유지를 하고 있잖아. 뭐 두산퓨얼셀 107%, 뭐 여기에다가 뭐 현대로템도 90%, 뭐 한국항공우주도 35%, 고수익이잖아. 이 정도면 휴림로봇도 뭐 44%, 바이오주도 겁나 빠졌다 빠졌다 하면서 온코닉 테라퓨틱스도 거의 140% 이렇게 올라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괜찮아. 이런 것들로 버틴단 말이야. 그래서 형님들도 내가 말했잖아. 애지간하면은 반도체 아저씨 매매하는 거 공유해드릴 테니까 기계적으로 따라 하시라고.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요거 제가 매매하는 것들 앞에서 보여드렸던 것들 기계적으로 따라만 하셔도 수익이 나올 거고, 이런 하락장에서도 아무리 내 거 떨어져도 멘탈 부여잡으면서 들고 가다 보면은 결국은 또다시 받아져서 올라간다는 거에 대해서 확신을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런 하락장에서 흔들리지 맙시다. 그러니까 아우, 이번 주 진짜 고생 많이 하셨어요. 진짜 좀 시장 자체가 올라가는 척하면서 계속해서 하락을 했는데 우리 형님들 멘탈 지킨다고 고생 많으셨고요. 주말은 조금 마음 편하게 쉽시다. 그러면서 또다시 내가 일요일 날은 내가 봉사활동 가더라도 저는 유기견 센터 봉사활동을 주말마다 가거든요. 형님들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이거 유튜브 수익 있잖아요. 요걸로 뭐 그 뭐라고 해야 되냐, 그 좀 불쌍한 유기견들 안락사 당하기 직전인 애들 좀 구조도 해오고 중성화도 해오고 뭐 유기견 센터 이런 거 뭐 월세도 좀 보태주고 그러고 있거든요. 그래서 구독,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해서 내가 일요일 날은 어떻게든 좀 시장 상황 보면서 영상을 좀 아침에라도 찍어 볼 테니까 봉사활동 가서도 노트북 들고 가니까 형님들도 좀 푹 쉬시면서 멘탈 잡으시면서 그렇게 파이팅 합시다. 괜찮아요, 형님들. 괜찮아요. 진짜 좋아요. 시장이 조금 무리하게 빠져서 그런 거지. 그래도 시장이 확 죽은 것도 아니고 우리들이 정신만 차리면 결국 올라갈 법한 시장이고 버틸 만한 시장이거든요. 버텨봅시다. 요거는 결국은 수익에서 나오는 거니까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들 다시 한 번 더 보세요. 잘 이해가 안 되면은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들 무조건 챙겨 가시고요. 그냥 따라 하세요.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형님들 그냥 기계적으로 따라만 하셔도 고수익 나올 거고 멘탈 잡아갈만 할 겁니다. 대신에 반도체 아저씨 이거 공짜로 해드리는 거 아니고요. 구독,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 유튜브 수익 좀 잡힐 수 있게 해주세요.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이나 내 형님들한테 돈 달란 소리 안 하잖아. 내가 알아서 도울 테니까 내 주식 수익 나는 것도 애들 키우고 남은 돈은 보탰으니까 형님들 수익 내면서 멘탈 잡아가자고요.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그렇게 대신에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우리 형님들 아까도 앞에서도 이야기했듯이 기계적으로 따라만 하셔도 반도체 아저씨 매매하는 것들 수익은 나올 거예요. 그럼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고요. 자, 오늘 또 고생하셨습니다. 자, 파이팅하고 우리 주말 또 잘 보내봅시다. 자, 파이팅 외치고 마무리할게요. 그 전에 일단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한번 보내놓으시고요. 구독, 좋아요 꼭 좀 눌러주세요. 자, 파이팅하고 마무리합시다. 하나, 둘, 셋, 파이팅! 아따, 이번 주 고생하셨습니다.